안녕하세요. 박재현 쌤입니다. 오늘은 일상에서 자주 헷갈리는 맞춤법 특강 첫 번째 수업인데요. 발음이 같은 붙이다의 표기를 구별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붙다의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붙이라는 표기를 그대로 반영한 붙이다가 있고요. 다음은 발음 나는 대로 표기한 붙이다라는 표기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붙이다로 쓰는 표기는 붙다의 의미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부착이나 첨가의 의미를 지닐 때 쓰는 표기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소리나는 대로 쓰인 붙이다는 붙다라는 의미가 사라지고 보내다, 맡기다, 문제 삼지 않는 상태에 있게 하다 등의 의미를 가질 때 붙이다라고 표기를 합니다. 예시를 통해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요즘 영수는 수영에 흥미를 붙이고 있다. 이때 붙이다는 붙다의 의미가 아직 있으니까 붙이고라고 쓰는 게 적절한 표기겠죠? 두 번째 예시는 그는 아들에게 학비와 용돈을 붙이다인데요. 이때 붙이다는 붙다의 의미가 사라지고 보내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됐으니까 붙이다라고 소리나는 대로 표기하는 것이 맞습니다. 자, 다음은 네 개의 연습 문제를 여러분들이 십 초 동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일 번의 연탄에 불을 붙이다는 붙다라는 의미가 아직 있으니까 첫 번째인 붙였다라고 쓰는 것이 적절합니다. 이 번은 안건을 회의에 붙였다라는 것은 붙다라는 의미가 사라졌기 때문에 붙였다라고 두 번째 표기가 왔습니다. 세 번째는 계약의 조건을 붙이다는 것은 무엇에 무엇을 첨가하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첫 번째인 붙이다가 적절한 표기입니다. 마지막 예시는 그들은 여행 계획을 비밀에 붙이다. 이때는 붙다라는 의미가 사라지고 어떠한 상태에 있지 않게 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두 번째인 붙이다가 적절한 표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, 여러분? 붙이다의 표기를 이제 구별할 수 있겠죠? 오늘의 맞춤법 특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